뉴욕이랑 와!
놀자.
엄마, 왜 불렀어요?
음, 엄마가 너희들 재밌게 놀으라고 선물을 준비했어.
이야!
용차, 용차, 용차. 짜잔! 얘들아, 남산 도로놀이야.
이야, 신난다. 어, 근데 저기 형아 타요도 있네.
어, 정말 정말. 타요 형아다. 형아, 우리 같이 놀아.
우와, 형아 타요다. 얘들아, 재밌는 거 보여줄게. 허허허, 근데 이건 형아 타요만 할 수 있지. 어, 으아. 아니야, 나도 할 수 있어. 이야, 오, 오, 와! 우리도 하고 싶다.
얘들아, 지금 이렇게 장난칠 때가 아니야. 어서 우리 남산 도로놀이를 만들어서 재밌게 놀아보자. 어, 근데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한번 해볼까? 어, 어, 낀다. 아우, 나 너무 좋지. 어,
아우, 엄마 타요. 어, 난 뭘 해야 되지?
그러게, 난 뭘 하지?
얘들아, 내가 각자 잘할 수 있는 일을 정해줄게. 스피드, 넌 우선 비닐부터 찢어.
알았어. 그건 내 전문이지. 내가 빠르게 찢어줄게.
어우, 스피드 언제 봐도 멋있다니까 순식간에 다 찢어버렸네. 씨투랑 피넛은 힘이 세니까 큰 것 좀 옮겨줘.
용차, 용차. 자, 이번 거는 크고 무거우니까 내가 할게. 용차, 용차.
영차, 영차. 우와, 도로가 하나씩 완성이 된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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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쪽도 완성.
얘들아, 여긴 내가 도와줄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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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우, 갇혀버렸네. 어우, 얘들아 도와줘. 아유, 형아 타요 덩치가 못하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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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잘 좀 하라고. 아우, 고마워, 포코.
쌩쌩. 여긴 내가 좀 도와줄까? 용차, 용차, 영차, 영차, 영차. 우와, 엄청난 게 오고 있다.
용차, 용차, 용차.
용차, 용차, 용차.
얘야, 조심하렴.
엄마도요.
어우, 무겁다. 용차, 용차, 용차차, 용차차. 오, 됐구나.
엄마 고생하셨어요.
너도 수고했어.
아, 높은 곳은 에어가 도와줘. 알았어. 나한테 맡겨줘. 이건 내가 해야겠다. 영차, 영차, 영차. 자, 다음 걸 또 연결해볼까?
자, 여기 있어, 프랭크.
고마워, 형아 타요. 영차, 영차, 영차.
히히, 오, 너무 재밌다.
아우, 형아 타요 못 말린다니까. 그럼 어디 나도 한번. 와!
재밌지?
재밌다.
크리스, 다리는 더 튼튼하게 만들어줘.
알았어. 영차, 영차. 딱딱하게 잘 굳겠지? 영차, 영차. 요 정도면 튼튼하겠어. 에어, 그쪽은 아직 준비 안 됐어? 가고 있다구. 빌리, 네가 그걸 들 수 있겠어? 내가 이렇게 작아도 힘은 세다구. 영차, 영차, 영차. 오, 빌리 대단하다. 히히. 이쪽도 내가 튼튼하게 만들어야겠다. 러비, 그쪽 청소 좀 해줘.
어, 알겠어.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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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우!
아우, 러비 녀석. 윙, 우차. 이쪽도 윙, 우차. 여기도 이 정도면 튼튼하겠지? 우에! 얘들아, 같이 힘줘서 밀어보자.
영차, 영차, 꾹꾹꾹.
영차, 영차. S자 도로도 만들어주자. 재밌겠다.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오, 됐다.
크리스, 그런데 바닥이 좀 흔들리는 것 같아.
오, 알았어. 여기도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게. 음, 음, 영차. 윙, 우차, 우차, 우차. 됐다. 얘들아, 스티커는 너희들한테 부탁할게.
알았어.
저 위쪽은 내 손이 닿질 않아. 어떡하지?
걱정 마. 거기는 내가 붙여줄게.
에어, 고마워.
으차, 다 붙였다. 그럼 난 이만.
문에는 내가 붙여야지. 반대쪽도 다 됐다. 꾹꾹 꽂아주고 완성.
여기에는 내가 완성. 여긴 우리 둘이서 붙여보자.
좋아, 좋아.
우와, 여기는 너무 힘들었다. 여기도 붙여주고. 다 붙였다. 사람들이 나가는 곳 알 수 있도록 여기도 붙여줘야지. 됐다.
들어오는 곳도 알 수 있게 붙여주자. 으차, 됐다. 얘들아, 뒤에 보면 표지판들이 있어. 우리 거기도 각각 붙여주자.
알았어. 각자 하나씩 붙이면 되겠다. 완성. 어, 나무도 심어줘야겠다. 우와, 훨씬 보기 좋은걸? 이야, 완성이다. 우!
얘들아, 정말 수고 많았어. 멋진 남산놀이가 완성됐구나. 이제 신나게 놀아볼까?
예! 부릉부릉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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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우와!
아유, 저 개구쟁이 녀석. 동생들하고 같이 놀아야지.
자, 이번엔 언덕을 올라가 보자. 우와! 오, 신난다. 우와!
우리도, 우리도. 우후! 우후! 남산버스인 내가 빠질 수 없지. 우후! 우후! 우! 달려보자. 우! 우! 앨리스가 나가신다. 우후! 나도 나도.
프랭크 나가신다. 오, 나도 되는데? 후후. 이번엔 내 차례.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 오, 걸렸어. 오, 후진. 후. 올라갔다, 내려갔다. 우후, 신난다. 아, 무.
아, 가니, 내가 먼저 탄다고.
아이, 비켜.
우와!